안녕하세요. 서비스박스입니다. 오늘은 IoT팝 스마트 연기 감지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연기는 사람 눈에 잘 보이지 않아 빠른 대처가 어려워 결국 큰 사고로 이어지는데요. 그래서 가정집이나 사무실, 창고 등 소중한 자산을 보호하기 위한 연기 감지기를 찾는 사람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중 IoT팝 연기 감지기는 연기에 즉각 반응해서 사이렌을 울리며 실시간으로 푸시 알림을 보내고 초저전력 에너지 사용으로 최소 일만 시간 동안 사용이 가능해 실구매자, 사용자들의 후기가 매우 좋습니다. 그럼 바로 스마트폰과 연동해서 실시간으로 알림을 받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더블유링크 앱을 켜고 상단의 플러스 버튼을 누릅니다. 그 다음 센서 메뉴에서 연기 감지를 선택합니다. 이 점 사 와이파이를 연결한 뒤에는 초기화를 하라고 뜨는데요. 제품의 옆면에 있는 리셋 구멍에 동봉된 리셋핀으로 오 초간 눌러주면 제품의 엘이디가 반짝이며 초기화가 됩니다. 연동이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제품의 연기가 감지되면 실시간으로 스마트폰에 알림을 보내기 때문에 빠른 대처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앱으로 연기 감지기의 상태뿐만 아니라 배터리의 잔량과 상태 기록, 알림 설정, 제품 정보 등 다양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어 제품을 보다 세밀하게 파악하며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IoT팝의 다른 제품과도 연동해 연기가 감지되었을 때 IoT팝 플러그의 전원을 끄는 등 스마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연기가 감지되면 IoT팝 스마트 엘이디에 불이 켜지도록 해보았는데요. 아쉽게도 촬영을 하진 못했지만 불이 잘 들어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제품 후면의 브라켓을 나사 또는 양면 스티커로 천장에 고정한 뒤 본체를 왼쪽으로 돌려 브라켓과 결합해 설치해주면 됩니다. 지금까지 서비스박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